너 한 일주일 열흘 만에 보는 것 같아. 털은 깨끗하네. 응. 아이고, 우리 하백이 잘 있었구나. 응. 장구가 있어가지고 지금도 저 옆에서 밥 먹는데 장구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안 왔지? 응. 응, 천천히 먹어, 하백아. 응, 이쁘다 우리 하백이. 응, 하백아, 이거 먹자. 응. 잘 있었어, 하백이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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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. 응, 이쁘다 우리 하백이. 응, 하백아. 자주 나타나 이 녀석아. 응. 건강하네, 괜찮네. 다친 데도 없고. 응. 응, 먹어, 먹어. 응, 여기서 먹어. 응, 하백아. 여기 또 있다. 응, 응, 하백아. 아, 이쁘라 우리 하백이. 응, 하백. 응, 하백이 이쁘다. 눈이 부시구나, 우리 하백이가. 응, 하백아. 응, 응. 내일 아침에는 늦지 마. 응. 하백아, 이리 와. 이거 더 먹어. 더 먹어, 맘마. 하백아. 가서 맘마 더 먹어. 응, 하백아. 응. 응, 그 맘마 더 먹어. 그래. 응, 거기서 맘마 더 먹어. 이쁘다, 우리 하백이. 하백이 이쁘다. 남기지 말고 다 먹어, 하백아. 지금 비가 오니까 비 맞고 돌아다니지 말고. 저쪽에 아파트 밑에 집 있잖아. 여기다 밥 두고 갈 테니까 찾아 먹어 또. 장구 와서 맘마 먹어. 하백이 못 봤어? 하백이 못 봤어? 누가 있어가지고 하백이가 안 나타나. 못 본지 벌써 열흘 돼간다. 일주일 넘었다. 하백이 잘 있어? 너도 잘할 거 아니야, 이 녀석아. <laughs> 많이 먹어. 장구야, 장구야, 많이 먹어라. 장구 이쁘다. 마마 먹고 하백이 찾아와.